체포됐는데도 여유만만? 이십칠 년 법조계 짬바 윤석열의 행보를 파헤쳐봄. 윤석열 대통령은 체포되기 직전 한남동 관저에서 국민의힘 의원들과 마지막 대화를 나누고 변호인들에게 줄 샌드위치를 준비하며 반려견과 시간을 보내는 등 의연한 모습을 보였다고 전해짐. 하지만 김건희 여사는 충격으로 일어나지 못했다는 소식과 달리 윤 대통령 체포 직후 관저에서 개를 산책시키는 여성이 포착돼 논란이 일었음. 체포 후 윤 대통령은 영상 메시지를 통해 대한민국의 법이 무너졌다 고 주장하며 자신은 단지 유혈 사태를 막기 위해 출석한 것이라고 못 박았음. 이후 변호인을 네 명 추가 선임하며 총 여덟 명의 변호인단을 꾸렸지만 조사 내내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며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고 함. 또한 윤 대통령은 자필 편지를 통해 부정선거로 인해 국가가 위기에 빠졌고 이를 막기 위해 계엄을 선포할 수밖에 없었다 고 주장하며 자신을 마치 대한민국의 수호자인 것처럼 묘사했음. 이 메시지는 지지층 결집과 여론전을 노린 의도라고 해석됨. 체포 후 공수처 주변에서는 윤 대통령 지지자로 추정되는 남성이 분신을 시도해 안타깝게 사망하는 사건이 벌어졌음. 윤 대통령은 조사 중 조서 열람과 날인을 거부한 채 서울구치소로 이송되어 현재 따뜻하고 넓은 서울구치소 독방에서 잘 쉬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짐. 윤 대통령의 행동은 대한민국의 분열을 더욱 심화시키고 있음.